네, 이어서 계속하겠습니다. 이제 물량 평준화 법칙. 제가 한 가지 종목 하나만 사례를 설명드린다고 했잖아요. 자, 먼저 이제 물량 평준화 법칙을 좀 설명을 드리면, 이 중소형주, 자본금 500억 이하의 종목군들은 반드시 물량의 평준화의 법칙이 작동이 된다. 그런 설명을 드렸는데, 그 대표적인 종목을 제가 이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여기 있는 종목은 이제 TSE라는 종목입니다. TSE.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고, 이른바 반도체, 이른바 그 검사 장비를 하고 있는 거고, OLED의 테스트 장비를 생산하고 있는 코스닥 상장업체죠. TSE. 이 회사를 보게 되면 이제 여러분들이 물량 평준화 법칙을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회사의 주식을 한번 보세요. 이제 이게 주봉으로 제가 지난번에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자, 이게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이 회사가 상장된 시기는 2011년도라고 그랬죠. 2011년도. 이제 주식은 이제 올라가는 시기와 내려가는 시기가 이제 계기가 좀 있다. 있는데 이 회사가 상장이 된 이후에 상장되는 시기에는 주가가 이렇게 보시면 2011년도에 26,000원까지 갔어요. 26,000원까지 갔다가 주가가 이제 오히려 주가가 떨어지고 있잖아요. 쭉 떨어져. 그 당시에 코스닥 시장이 좋았기 때문에 떨어져서 뭐 7,000원, 그 다음에 또 2016년도에도 7,000원, 그리고 2018년도에는 5,600원까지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약 5년간에 걸쳐서 이 하락 조정이 있었죠. 안 움직였단 말이죠. 5년간. 이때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투자하신 분들은. 5년간 내 주식이 공모를 받았는데 주가가 이렇게 계속 조정을 거친다. 그럼 매우 어렵고 힘들겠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투자의 소신과 원칙이 필요한 거죠. 만약에 여기서 버텼던 사람들은 그 회사의 그 재무구조나 업황이나 기술력을 믿고 버텼던 사람은 대박을 낸 거고, 그렇지 못한 사람은 계속 이 종목 저 종목 기웃거리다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2019년도 이후에 이제 쭉 가는데 주가가 이제 올라가는데 이때 거래량이 좀 터지기 시작하죠. 2020년도에 거래량이 한번 터졌다가, 이게 지금 월봉이니까 한번 제가 월봉을 보면 거래량이 이때 한번 크게 터진 다음에 거래가 쭉 줄다가 20년도에 거래가 터지기 시작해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20년도에는 주가가 이제 5만 원까지 갔고, 21년도에는 또 올라갔고, 22년도에는 8만원까지 갔고, 8만 9천원까지 갔고, 그 다음에 24년도에는 역시 또 8만 6천원까지 또 올라갔잖아요. 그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지금 이제 5만 3천원대 떨어졌잖아요. 조정은 거쳤지만 이전같이 저가주가 아니라 코스닥 고가주 대열에 와 있어요. 물론 매출과 수익성도 좋습니다. 매출은 한 5천억 가까이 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이 한 400억에서 500억대 합니다. 400, 500억. 발행주수는 한 1100만 주 정도 되고, 1100만 주 자본금 한 55억짜리가 한 4,500억, 5천억 정도 매출을 하고, 그 다음에 영업이익이 400억에서 500억 정도 하니까 주가는 이렇게 이제 올라가는 거죠. 이 기간 동안에 매출과 영업이익은 꾸준하게 이제 변화가 있었죠. 이게 이제 물량 평준화 법칙의 한 사례라는 걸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제가 이제 그 설명을 드리면, 제가 이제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은, 그 사이클을 이겨내지 못하면, 여러분들은 절대 중소형주에서는 돈을 벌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제 공매도가 타겟이 되는 3월 31일 이후에는 아마도 이른바 중소형주의 시장이 올 수도 있다. 왜냐하면 공매도 타겟을 피하면서 자금이 이제 그쪽으로 이제 몰려가는 경향이 좀 나오겠죠. 좀 그렇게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간단 좀 몇 가지 정리하고 가다 보면, 엔터주는 1분기에 좀 올랐다가 좀 조정 거치고 있는데 2분기에는 차별화 장세가 계속될 가능성이 크다. 그 다음에 YG와 하이브가 주도주가 될 가능성이 크고, 하나라도 꼽는다면은 이제 SM이 가능성이 있는데, 먼저 이제 이게 이제 그 YG의 이제 일봉 차트인데, 주가는 보게 되면 지금 그렇게 되면 이제 블랙핑크가 7월부터 월드투어 가는데 66,000원 찍고 지금 이렇게 이제 61,000원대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요. 2주간, 3주째. 이 사이클은 하락 지지가 매우 좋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흐름들은 우리가 긍정적으로 보는 거예요. 추세 사이클도 나쁘지가 않고, 지금 1, 2, 3, 4주째 조정 거치고 매우 하락 지지가 좋다라는 거, 이런 것들은 좀 이제 지금은 분할 매수와 지지대를 갖고 있기 때문에 버티는 전략이 유효하다. 좀 그렇게 보고 있고요. 하이브도 마찬가지죠. 하이브도 이제 그 BTS의 완전체가 6월 달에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른바 뉴진스가 단독 활동을 못하게 이제 법원 판결이 1심이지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기간 조정을 어느 정도 거쳤다.
26만 원 찍고 기간 조정을 거쳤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터닝 포인트가 왔기 때문에 2분기 사이클에 대한 이 지표로만 보게 되면 나쁘지 않다. 왜 나쁘지 않냐? 첫째는 실적이 좋아지고 있고 엔터의 시기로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다. 그렇게 보는 거예요. 자, 아까 제가 2차전지 슈퍼사이클을 설명을 드렸죠. 또 하나 이제 파동의 법칙에서 주식은 사이클이라는 게 있어요. 주가와 지수는 실적과 주주가치, 투명성에 비례해서 올라간다. 이것은 이제 변함없습니다. 제가 한국경제TV 기자를 할 때도 그랬고, 지금 삼성전자나 모든 현대중공업이나 주가가 이렇게 떨어졌다 올라갔던 회사는 배당을 잘하고 주주가치를 제고하고 그 다음에 주식시장의 투명성을 유지하는 기업들, 이런 것들은 IR을 열심히 하고, 그래서 기업의 운영의 투명성을 제고해주면 외국인과 기관들이 굳이 산다는 거죠. 이 삼박자만 맞는 회사, 잠깐 떨어지게 되면 그 회사들은 흔들림 없이 홀드하고 저점 매수해도 괜찮다. 저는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또 하나는 이제 3년 내 3배 상승한다는 종목 지금은 어떻게 되고 있나. 제가 그 설명 드릴게요. 자, 포스코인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배당 가치가 이제 높죠. 올해 이제 3월 31일자로 배당이 1,550원 하고 있고, 알래스카 테마주에 이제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이제 포스코인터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시면 22년 영업이익이 9천억, 23년도 1조 1,600억, 24년도가 1,169억입니다. 그 다음에 부채 비율도 줄고 있고 PBR은 1.03이에요. 그러니까 23년도 대비 PBR이 더 낮아졌죠. 이걸 뭔 얘기하냐면은 포스코인터는 이른바 이제 그 자산가치, 그 다음에 주주가치 우량주예요. 그래서 올해 영업이익이 한 1조 4천억 정도 나오고 순이익이 한 7,500억 이상 나오고 배당을 2,000원 이상 하게 되면 주가는 7만원 이상대 상에서 올해 재돌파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 알래스카 테마 같은 경우에는 2030년도 이후에 이제 그 시설이 완공이 되기 때문에 중장기 프로젝트죠. 그러니까 초창기에는 투자 가치가, 투자 비용이 높아요. 회수 기간은 늦어요. 하지만 테마가 형성되는 그 시기에는 주가가 이제 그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에 따라서 좌우한다. 따라서 지금은 자산 가치와 배당, 투명성 이런 흐름으로 봤을 때는 주가는 매우 긍정적인 시그널로 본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또 하나 이제 여기서 개별 종목은 제가 이제 이전에 메가터치라는 것을 얘기했는데, 이것은 아까 제가 얘기했던 TSE라는 회사의 자회사입니다. 기술력, 재무구조 좋아요. 그죠? 제가 이제 뽑아놨습니다. 메가터치의 22년, 23년, 4년도에 이제 영업이익을 봤어요. 22년도 영업이익이 81억, 23년도 마이너스 3억, 이때 상장했죠. 그 다음에 작년에 40억 영업이익 냈어요. 자, ROE 자기 자본 이익률이 22년도에 30% 갔다가 23년도에 마이너스 갔다가 작년도에 9.57 나왔어요. 그 다음에 PBR 1.16 나와 있고 부채 비율 17.94, 부채 비율은 69, 33, 17에 17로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부채 비율이 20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은 기술력은 2차전지 테스트피는 삼성, SK, LG 독점하고 있죠. 그 다음에 반도체는 기본적으로 하이닉스와 그 다음에 해외 기본적으로 반도체 검사 장비 하고 있죠. 그 다음에 성장성도 여전히 열려 있죠. 반도체와 2차전지 5대5로 하죠. 그러니까 업황 자체가 베스트 업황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기술력도 좋아요. 그죠? 그리고 2차전지의 이 저점 사이클이 지나가고 있어요. 그러면 그 사이클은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보게 되면은 그 흐름은 주가가 이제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이제 알 수가 있는데, 주가 흐름을 보게 되면 그렇죠. 자, 이게 이제 일봉 차트죠. 23년도 11월 달에 상장했을 때 거의 8,000원까지 갔죠. 그죠? 이게 일봉 차트예요. 일봉 차트로 보게 되면 23 상장 이후에 거래가 팍 터졌다가 한 달 동안 그리고 거래가 죽었어요. 그리고 작년에 6,000원 찍기 한 번 가고, 그 다음에 6월 달에 6,000원 한 번 더 찍었고, 작년 10월 달에 5,500원 찍었어요. 그 다음에 올해 들어서 거래가 이제 터졌어요. 3월 달에 거래가 터졌어요. 2월 말에. 그럼 이때 거래가 왜 터졌습니까? 24년 실적이 좋은 거예요. 매출액 520억에 영업이익 40억에 순이익이 50억 나왔거든요. 좋은 거예요. 거래가 터졌어요. 그리고 지금 터지고 터졌는데 여기서 이제 5,000원 한번 터치하고 밀렸다가 다시 또 4,800원 터치하고 또 되밀렸어요. 그죠? 그러면 제가 아까 주가, 제가 이제 매물 평준화가 필요하다고 그랬는데 이 주봉으로 보게 되면 거래량이 한번 크게 터졌던 시기가 있었고 이번에 한번 터졌어요. 제가 아까 TSE 제가 거래량 얘기했었죠. TSE 상승 시기의 거래량을 봐라. TSE 마찬가지예요. 물론 과거긴 하지만 2011년도에 상장했을 때 거래량 터지고 죽었다가 20년도부터 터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월봉 거래량 늘기 시작했죠. 그리고 메가터치도 이제 거래량을 보게 되면 2023년도 11월 이후에 지금 거래량이 터지기 시작했다. 따라서 이제 이 거래량 흐름으로 보게 되면 앞으로 사이클, 거래량, 그리고 주가의 지지력, 그 다음에 앞으로의 이제 1분기의 실적, 이런 것들 흐름을 좀 잘 보세요. 그래서 이 물량 평준화 법칙이 계속 이제 적용이 될 거예요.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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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하다가 될 거예요. 그런 흐름에 따라서 움직일 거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건 어디까지나 저 개인적 생각이고 투자가치 참고를 하는 거고, 제가 오랫동안 이제 경제부 기자와 한국경제TV의 경제부 기자를 하면서 투자 전략을 썼던 투자 전략가의 입장에서 보게 되면 그렇다, 그런 것이고, 여기에서 구독하기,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한 가지 참고할 것은 제가 운영하는 카페, 제가 이제 있는데 이제 네이버에 와우페이퍼 오늘의 유망주를 치면 나옵니다. 여기가 제가 운영하는 카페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여기에 가입을 하시면 이제 뭐 시황과 증권사 리포트도 볼 수 있고 중간중간 정보를 좀 취합할 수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강의를 두 개로 나눴습니다. 원래 하나의 방송을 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오디오가 에러가 나면서 부득이하게 1부와 2부로 나눠서 방송이 진행됐다는 점 참고하시고 아마 여러분들 좋은 투자 정보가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들 자꾸 이렇게 소신 있게 투자를 하셔야 돼요. 자꾸 이렇게 흔들리고 그러면 안 되고 소신 있게 투자를 하셔서 여러분들 좋은 결과를 있기를 바라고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은 아무리 좋은 주식도 파동에 따라서 이렇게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이 조정파에 여러분들이 주식을 공포를 벗어나고 매수를 해야지, 조정이 오게 되면은 더 떨어질 것을 걱정해서 그러면 안 되죠. 주식은 항상 어떤 주식도 이렇게 오르락 이 파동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제의 규모를 봤을 때, 기술력으로 봤을 때 그렇게 흔들릴 만한 흐름은 아니다. 그렇게 판단합니다. 자, 여러분 또 한 주간 건강하게 잘 보내시고 전 다음에 좋은 컨텐츠로 구독하게 해주시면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음에 다시 만나요.